경기도 30평형 2억원대 아파트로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지행동 에코유먼빌리차입니다 2018년 준공 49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500만원에서 최고액 4억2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7400만원에 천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일스테이트 2차입니다. 2010년 준공 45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천만원에서 최고액 3억 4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2천7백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목길리 평택 청북한양수자인입니다. 2016년 준공 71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600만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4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5% 오른 금액입니다. 네번째 아파트는 포천시 군내면 구음리 포천이차 아이파크입니다. 2017년 준공 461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천 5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지행동 동양엔파트입니다. 2011년 준공 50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4천 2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구 목길리 사랑으로 부영 오차입니다. 2012년 준공 741세대 전용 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200만원에서 최고액 2억 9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김포시 양촌읍 파군리 자연앤데시안 금빛마을입니다. 2010년 준공 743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900만원에서 최고액 3억 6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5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장안동 평택장안마을 고오롱하늘채입니다 2013년 준공 1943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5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4,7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일성트로엘입니다. 2011년 준공 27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100만원에서 최고액 5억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8,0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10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청호동 오산청호 엘리시아입니다. 2010년 준공 275세대 전용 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원에서 최고액 5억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안양수자 일리버팰리스입니다 2015년 준공 16세대 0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2천만원에서 최고액 3억 7천 5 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2천 9 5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삼성입니다. 2002년 준공 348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천만원에서 최고액 6억 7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69% 하락했지만, 여전히 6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오산동 주공이단지입니다. 2000년 준공 1036세대, 전용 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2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, 24년 8월 2억 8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9% 하락했지만, 여전히 6년 전 대비 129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암동동안마을 주공 3단지입니다. 2001년 준공 1290세대 전용면적 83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천만원에서 최고액 4억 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2010광고동 두산입니다. 1998년 준공 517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천7백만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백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양벌동 대주파크 1일차 a 블록입니다 2003년 준공 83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천5백만원에서 최고액 3억 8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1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초월읍 대상령리 신일드림빌입니다. 2002년 준공 360세대 전용면적 84.8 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천만원에서 최고액 4억 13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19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장암동 신고 구성입니다. 1992년 준공 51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원에서 최고액 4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3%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현진해법일 1단지입니다. 2007년 준공 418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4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청담마을 주공 사단지입니다 2001년 준공 960세대 전용면적 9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4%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대창입니다. 1997년 준공 392세대 전용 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 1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9천 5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7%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3익입니다. 2003년 준공 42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,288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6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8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오단지입니다 2005년 준공 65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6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2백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전 대비 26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나무보남리 금호어울림입니다. 2006년 준공 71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전 가격 1억8천4백만원에서 최고액 4억4천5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지행동 동원베네스트입니다. 2009년 준공 486세대, 전용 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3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500만원까지 상승 후, 24년 8월 2억 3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, 여전히 6년 전 대비 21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새꽃마을일 단짓들한 채입니다. 2004년 준공 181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풍림아이원 3차입니다. 2005년 준공 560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원에서 최고액 5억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마석구리 마석 그랜드힐입니다. 2004년 중공 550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아동동 신안 실크밸리 1차입니다. 2009년 준공 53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원에서 최고액 4억 2 5 0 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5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주공일 은동마을입니다. 2001년 준공 763세대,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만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 3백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3단지 동문구모닝일입니다 2001년 중공 902세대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 8백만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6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청호동 오산자이입니다. 2007년 준공 1060세대 전용면적 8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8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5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휴먼시아동아마을 6단지입니다. 2007년 준공 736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천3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사단지입니다. 2005년 준공 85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천 5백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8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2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대우푸르지오입니다. 2005년 준공 839세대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천 9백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 5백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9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 청학주공 7단지입니다. 2002년 준공 851세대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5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4,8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7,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암동 하늘빛마을입니다. 2007년 준공 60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500만원에서 최고액 3억 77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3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4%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갈고동 한솔솔파크입니다. 2007년 준공 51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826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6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병점동 병점역 한일타운입니다. 2001년 준공 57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0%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승동 양주자의 6단지입니다 2006년 준공 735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천 5백만원에서 최고액 3억 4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남양읍 신남리 대광파인 벨리골드입니다. 2004년 준공 400세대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4,900만원에서 최고액 3억 7,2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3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기안동 기안마을 풍성심 의주입니다 2004년 준공 1164세대 전용면적 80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천만원에서 최고액 3억 4천7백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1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 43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안녕동 병점역성호 플레르빌입니다. 2002년 준공 618세대 전용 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천만원에서 최고액 4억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2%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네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 그랜드힐 2차입니다. 2007년 준공 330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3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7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